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할렐루야. 바른 신학, 바른 신앙, 우리 선린 수요 성경 공부 그 32번째, 열두 예언자의 영성, 그 첫 시간에 참여하신 우리 사랑하는 선린 가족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신축년 새해 첫 수요 성경 공부입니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다시 한번 신축년 새해 연초부터 연말까지 기쁨으로 복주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선린 가족, 그 일터, 그 자녀들 위에 한량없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오늘 우리 선린 수요 성경 공부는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여서 열두 예언자의 영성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공부를 시작하고요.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게 됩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앞으로 공부하게 될 내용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는 지침표가 될 만한 시간인데, 오늘 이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시간도 우리에게 큰 깨달음이 있고 유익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공부하기 전에 앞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축년 새해에 열두 예언자의 영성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32번째 선린 수요 성경 공부를 개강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를 말씀의 반석 위에 더욱 든든히 세워 주시옵소서. 말씀을 배울 뿐만 아니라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어 올 한 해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린 가족 한 사람 한 사람도, 우리 선린교회 공동체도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진 성도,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열두 예언자의 영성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저희 선린교회는 임시예배처소에서 새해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다시 생각해봐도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임시예배처소 구하는 일이 생각처럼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정돈되고 깨끗한 예배처소를 허락해 주시고자 하나님이 이렇게 저희들을 예비해 주셨구나 새삼 깨닫게 되는 너무나 복된 새해 주일 예배 시간이었습니다. 새해 첫 주일 저는 오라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라는 주제로 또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새해 첫 주일이었기 때문에 성도들과 함께 올 한 해 우리 교회 신년 표어, 새해 표어인 오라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라는 표어를 크게 외치기도 했습니다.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저는 마지막에 결론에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새 사람 되어 새 공동체를 이루고 새 성전에 입당하는 놀라운 복을 올해 우리가 함께 누리자고 그렇게 축복하고 권면하였습니다. 새 사람 되어 새 공동체를 이루고 새 성전에 입당하는 놀라운 복을 누리자. 왜 이렇게 새롭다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될까요? 단순히 우리가 새 성전에 입당할 꿈을 함께 꾸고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현재 지금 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그리고 한국교회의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고 부끄러운 형편 처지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너무나 가슴 아픈 정인이 사건으로 인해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마음이 무너져 내린 것 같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알게 된 바 양부모의 가정들이 목회자의 가정, 기독교 집안의 가정이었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되어서 더 가슴 아프고 한국교회의 부끄러움은 이루 말할 데가 없습니다. 정말 한국교회 그리고 각 성도에 이르기까지 너무나 안타깝고 부끄러운 모습이고 이러하기에 우리에게 새롭다라는 말이 너무나 절실하게 다가오는 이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한국교회는 지금 다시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종교개혁하면 우리가 떠오르게 되는 말이 ad fontes라는 라틴어입니다. Ad fontes라는 말은 또 르네상스 그리고 종교개혁가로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에라스무스가 한 말입니다. Ad fontes라는 라틴어는 우리 말로 번역하자면 근원으로, 처음으로라는 뜻입니다. Back towards an origin 이라는 영어로 제가 이렇게 좀 번역을 해 보았습니다. 근원으로 돌아가자, ad fontes, 본질로 돌아가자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종교개혁가의 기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본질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종교개혁가들은 그 대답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어떻게 ad fontes, 본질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 가능성은 단 하나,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뿐이다 라고 개혁가들은 외쳤습니다. 지난 주일 우리가 미가서 말씀, 미가서 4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여 내린 결론도 바로 이와 같은 결론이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back towards an origin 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back to the Bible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우리 선린 수요 성경 공부, 그리고 우리 선린교회의 모토가 되는 또 한 가지의 캐치프레이즈가 바른 신학, 바른 신앙입니다. 네, 바르게 말씀을 배워야만 바른 신앙을 세울 수 있습니다. 선린 수요 성경 공부를 32번째나 이르도록 계속 해오고 있는 목표도 바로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바른 신학 위에 말씀으로 돌아가서 바른 신학 위에 바른 신앙을 세울 때 우리가 back towards an origin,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종교개혁가들의 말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주전 8세기는 예언자들의 전성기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시기입니다. 최초로 문서 예언자들이 등장하던 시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선지자들이 활동했던 당시고, 오늘 그 네 선지자에 대해서 특별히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얘기는 1500년대 종교개혁가들의 말이 아니라 주전 8세기 예언자들의 외침이었습니다. 아모스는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8장 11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주전 8세기 아모스 선지자는 당시에 패퇴해가는 이스라엘의 상황들, 신앙의 타락상들을 보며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단 한 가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때문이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정의 선지자 아모스와 또 하나 주전 8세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지자, 긍휼의 선지자, 인자의 자비의 선지자 호세아는 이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예, 호세아도 당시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불신실을 고발하며 이스라엘이 온전히 설 수 있는 단 하나의 비결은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것, 힘써 여호와를 아는 것만이 단 하나의 비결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예언자들은 우리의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는 회복의 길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우리의 영혼의 말씀의 기갈을 해갈하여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단 하나의 길인 것을 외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예언자 그 직무 자체가 뜻하는 바가 이것입니다. 우리는 예언자 하면 흔히 앞날의 일을 미리 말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이해는 성경의 예언자라는 말을 온전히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지만 예언자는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합니다. 나비는 보시는 그림과 같이 훨훨 나는 나비를 말하지 않습니다. 아래 기록된 나비라는 히브리 원어가 보이는데요. 히브리어는 한자와 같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갑니다. 그런데 그 나비란 말은 어디서 비롯됐는지 많은 신학적 이론이 있지만 가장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카드어 가운데 나부라는 말이 있는데 이 나부라는 말이 부름받은 자란 뜻이고 또 이 나부란 말을 통해서 계속 이야기되어지는 것은 부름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발전됩니다. 그래서 나부란 말에서 비롯된 나비라는 말이 먼저는 미리 예자를 쓰는 예언자이기도 하지만 우리 한자가 보이고 있죠. 똑같은 미리 예자지만 두 번째 나와 있는 예자는 우리가 예금한다, 은행에 돈을 예치한다 할 때 하는 그 예자입니다. 맡긴다는 뜻이 더 강한 미리 예자입니다. 그래서 그저 단순히 앞날을 예언하는 의미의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서 그에게 맡겨주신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 이 대언자. 그래서 예언자란 뜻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대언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이 맡겨주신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예언서들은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말씀을 그 시대에 전했던 사람들이 예언자입니다. 곧 예언자는 말씀의 종들이었고 예언자의 영성은 말씀의 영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예언자들의 영성을 이야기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곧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자, 근원으로 돌아가자라는 말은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께로 돌아가자라는 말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 놀라운 건 예수님의 영성이 곧 예언자의 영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영성을 우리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마태복음 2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아주 힐난하고 질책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은 꼭 지금 빛을 잃어버리고 맛을 잃어버린 한국교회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23장 말씀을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그들의 잘못을 낱낱이 고발하시고 말씀 마지막에 이처럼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23절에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제가 밑줄 친 정의와 긍휼과 믿음, 이 세 가지를 예수님 강조하시면서 그들이 외식하는 자가 되어 신앙의 겉모습인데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잃어버렸다고 예수님 고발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아까 말씀드린 예언자들의 꼽히는 문서 예언자들이 등장하고 예언자들의 전성기라 부를 수 있는 주전 8세기를 대표하고 있는 아모스, 또 이사야, 호세아, 그들의 영성을 한마디로 축약한 각각 세 가지 표현입니다. 보실까요? 정의, 정의는 잘 알고 계시죠? 정의의 선지자 아모스의 영성입니다. 긍휼, 잘 알고 계시죠? 호세아 선지자. 그 호세아가 이야기했던 인자와 긍휼의 영성이 호세아의 영성입니다. 믿음, 믿음은 이사야서를 통해서 첫 절 1절부터 마지막 66장까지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래서 신약의 말씀 가운데 가장 많이 차용된 이사야서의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말이 지나치지 않은 것이 주전 8세기의 또 하나의 대표적인 선지자였던 미가서에 보면 방금 예수님이 한 말씀이 그대로 또 반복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그의 말씀 6장 8절에 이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아모스 정의를 행하며 호세아 인자를 사랑하며 이사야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정의와 인자와 믿음이라는 그 세 가지 이 영성이 오늘 미가가 말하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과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의 영성은 주전 8세기 예언자들의 영성과 일맥상통하고 있더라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많은 것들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 한국교회가 오늘 그 본질로 돌아가기 위해서, ad fontes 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말씀의 사람들, 예언자들의 영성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 예언자들의 영성이 예수님의 영성인 바 오늘 우리가 예언자들의 영성을 배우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뜻깊은 일이 될 거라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예언자들의 영성, 예수님의 영성을 통해서 배우는 예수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예수님에 관한 믿음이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어로 좀 더 알아보기 좋게 영어를 써놓았습니다. Faith about Jesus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예수님에 관한 신앙이 아니라 Faith of Jesus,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이 믿었던 그 믿음의 방식, 예수님이 믿었던 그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배우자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신학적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말씀의 영성, 예언자들의 영성을 통해서 예수의 영성을 배워 예수 신앙을 갖자는 것이 Christology, 신학에 있어서 기독론을 배우자는 것이 아니라 라틴어로 이 스펠이 좀 틀렸네요. IMITATIO입니다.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를 본받는 신앙을 배우자고.
기독론이 무엇인지에 대한 신학적 내용이 아니라 imitatio Christi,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본받는 신앙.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가 예수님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회복하자는 것이 이번 12 예언자의 영성을 통해서 회복하고자 하는 말씀의 회복, 예수 신앙의 회복의 궁극적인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예언자들의 12 예언자의 영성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텐데 왜 12인가라는 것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성경의 예언자들에 대한 이야기는 잠깐 언급하고 말씀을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예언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의 예언자들을 구분할 때 먼저는 우리가 크게 비문서 예언자와 문서 예언자로 구분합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예언자로 활동했으나 자신의 이름으로 기록된 문서가 없는 사람들이 비문서 예언자들이고, 자신의 이름으로 기록된 문서가 있는 예언자들이 문서 예언자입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기록된 예언서가 없지만 예언자로 활동했던 사람들, 가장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나 엘리사 같은 인물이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조 이전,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조가 막 생기던 그 시기에 자신의 이름으로 된 예언서는 없지만 예언자로 활동했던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초기 예언자들이겠죠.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이 주전 8세기 무렵부터 문서로 남겨놓기 시작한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문서가 큰 예언자들이 대예언서 예언자들, 그리고 문서의 양이 작은 예언자들이 소예언서들인데, 대예언서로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보면 그 책의 분량이 40장, 50장, 60장에 넘어서는 큰 분량을 이루고 있죠. 다니엘서를 대예언서에 넣느냐 마느냐는 신학적으로 여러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까지 해서 4개의 대예언서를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학자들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만 대예언서에 넣기도 합니다. 그 외에 예언서의 분량이 매우 작은 12명의 소예언서들이 있습니다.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12 예언서인데 우리가 함께 32번째 선린 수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우게 될 12 예언자의 영성은 여기 기록된 12명의 소예언자, 예언자가 작다는 게 아니라 그 예언서가 작은 12 소예언서를 통해서 각각의 예언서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들, 그 예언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핵심적인 영성들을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열두 예언자의 영성이라는 책 제목은, 그 강의 제목은 지금 보시는 분이 한세대 구약학 교수이고 우리나라 한국구약학회 회장을 역임하셨던 차준희 교수입니다. 목회의 경험도 있기 때문에 참 말씀을 은혜롭게 우리에게 잘 전해주시는 목사님이시고 교수님이십니다. 근데 이 차준희 교수가 쓴 책 가운데 열두 예언자의 영성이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강의도 많이 하셨고요. 이 책을 주요 텍스트로, 그래서 이분의 강의를 주 텍스트로 삼아서 우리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차준희 교수님의 책 제목 열두 예언자의 영성을 그대로 차용해와서 책 제목으로 삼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열두 예언자의 영성 책을 구매하셔서 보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주요 텍스트로 하고 다른 여러 가지 책들을 잘 공부하여서 좋은 공부 내용을 더욱더 잘 개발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마치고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 가지 예고합니다. 다음 주에는 호세아 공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부터 호세아서를 다음 주 수요일까지 꼭 깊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 번 읽으시면 좋고요. 또 정독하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호세아서를 통해서 선린 수요 성경 공부 열두 예언자의 영성 본 강의 첫 시간을 열어가려고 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32번째 선린 수요 성경 공부 열두 예언자의 영성 오리엔테이션 그 첫 시간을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배우는 기간을 통하여서 예언자들의 영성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영성을 배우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의 토대 위에 바로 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호세아서를 묵상할 때 성령 하나님 감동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닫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 만날 때까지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